어색하네요. 제가 설교 전에 박수를 받으니까 어색해요. 제가 2014년 우리 교회 부목사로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5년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처음 우리 청년부를 섬길 때 청년들과 예배 후에 모임 후에 쭈삼을 자주 먹었습니다. 제가 좋아했던 쭈삼은 쭈꾸미 삼겹살입니다. 저 때문에 청년들은 쭈삼을 자주 먹어야 했습니다. 제가 청년부를 사임을 하고 이제 다른 사역으로 옮기면서 더 이상 쭈삼을 먹지 않게 되자 청년부가 부흥하기 시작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사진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자주 챙겨주셨던 비닐 봉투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비닐봉투에 반찬이나 밥을 챙겨주셨어요. 비닐봉지가 없는 주일도 있었지만 보통 제 책상에는 비닐봉투가 있었습니다. 교회 점심 메뉴가 국이면 제 책상에는 어김없이 국을 담은 병이 제 자리에 있었습니다. 물론 제 짝꿍되는 이상범 목사님 자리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주일은 비닐봉투가 많아서 자동차에 두 번, 세 번 옮겨야 했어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교회 올 때 백팩 가방을 메고 옵니다. 이유는 저 비닐봉투를 담기 위해서입니다. 비닐봉투가 많은 주일은 제가 이제 집에 가면 냉장고가 꽉 차요. 어느 때는 채워진 반찬과 밥, 그리고 국으로 거의 한 두 달 정도 제가 장을 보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비닐봉투를 받을 때마다 여러분을 신경 쓰게 해드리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컸습니다. 그 비닐봉투를 받아 가져올 때마다 제 빚진 마음은 커져만 갔어요.
의미는 조금 다르지만 오늘 함께 나눈 본문에도 사람이 지게 되는 빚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장 8절에 보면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 로마의 교우들에게 전하는 바울의 권면입니다. 가족이나 친구 누구에게도 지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은 빚입니다. 보통 돈에 대한 빚은 빌려주는 사람이나 혹은 빌리는 사람이나 모두에게 부담스러운 그러한 일이에요. 가족 간에 이루어진 빚 보증 때문에 가족 전체가 큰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대신에 바울은 사랑의 빚은 괜찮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본문에서 10계명인 6, 7, 8, 10계명을 언급을 하는데 9절에 보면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바울은 이런 계명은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에 포함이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할 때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살인하지 않습니다. 남의 것을 도둑질하거나 탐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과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다른 계명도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은 이 로마 교인들에게 이 사랑을 강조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요, 주후 40에서 50년 로마 교회 성도들의 그 상황을 저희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주전과 주후로 그 로마 시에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은 인구층을 형성했습니다. 주후 40년대는 유대인인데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계 그리스도인이 생겨났어요. 주후 50년대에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라고 불리는 비유대인들 가운데서도 기독교인이 생겼습니다. 주후 50년 중반부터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보다 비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의 그 성도의 수가 더 많아졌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유대계 그리스도인과 비유대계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종교적인 그러한 긴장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관해서 오늘 본문의 다음 장인 로마서 14장에서 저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14장 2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그리고 3절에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음식 규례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기 믿음이 연약한 자는 유대계 그리스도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동안 행해왔던 유대교의 종교적 관습은 그들의 믿음을 형성해 왔습니다. 이 종교적 관습에 의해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부정한 음식을 꺼려하고 죄로 여겼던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레위기 11장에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구분하고 있는데요. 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낙타, 토끼, 돼지, 까마귀, 갈매기 등과 같은 것들을 부정하게 생각했고 또 먹는 것을 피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의 배경의 차이로 로마 교회 이 성도들 간에 긴장이 존재했던 거예요. 어떤 음식도 괜찮다고 여긴 그리스도인들은 음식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들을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비판했습니다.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또 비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또 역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사랑의 빚은 지지 않고 다툼과 미움과 비판의 짐만 서로 지웠습니다. 공동체 안에 긴장과 갈등이 존재했던 로마 교우들에게 바울은 사랑의 중요성을 설명을 오늘 본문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네, 바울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그 율법을 중요시 여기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의 이 심정을 고려했습니다. 그래서 8절과 이 10절에서 율법이라고 하는 이 사랑을 설명하면서 율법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이렇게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강조하는 거예요. 율법의 완성, 이 사랑이 중요한 이유를 우리 이어서 11절에서 우리 바울은 설명해 주는데요. 11절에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바울은 주 재림의 때가 가깝기 때문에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로마 교우들의 마음이 서로 미움과 다툼과 이 탐욕으로 서로 간에 가득하다면 그것은 위험한 일이기 때문이에요. 이 율법의 완성, 이 사랑의 실천 방법으로 바울은 계속해서 12절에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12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갑옷! 굉장히 전투적이죠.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것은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에 영적 전투인 거예요. 빛의 갑옷은 어둠을 몰아내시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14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의 옷을 입을 때 예수님의 사람이 됩니다. 인간의 완악한 마음이, 어두운 마음이 밝아지는 거예요. 주변을 환히 밝힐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는 마음이 사랑의 마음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힘입을 때 서로 사랑의 빛을 지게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신앙의 이 차이가 컸던 이 로마 교회, 이 교우들이 그리스도를 힘입도록 했습니다. 그들이 미움과 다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사랑에 대한 율법을 완성하도록 도왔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 다시 사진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 비닐봉투 어떻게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비닐봉투는 단순한 반찬과 밥을 담은 비닐봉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사랑의 빚을 지게 했던 비닐봉투입니다. 이 비닐봉투에는 사랑과 돌봄이 담겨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로부터 사랑의 빚을 지었습니다. 동시에 여러분은 이 비닐봉투에 사랑의 마음을 담으셨기에 바울이 말하는 사랑에 대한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비닐봉투에 주신 반찬과 국을 제가 일주일 동안 먹으며 저는 엄청난 위로와 힘을 얻었습니다. 식탁에 앉아 혼자 밥을 먹을 때 여러분 한 사람 한 분이 한 분 한 분이 떠올랐어요. 같이 저하고 밥 먹는 거예요. 그 순간 외로움이 달아났습니다. 그렇게 이 비닐봉투에는 사랑의 힘이 있었습니다. 비닐봉투에 담긴 여러분들의 이 사랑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도 이 과정을 마칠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의 빛 덕분에 저는 학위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늘 사랑으로 기도해 주시고 돌봐주신 김광태 담임 목사님과 김혜숙 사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함께 동역했던 우리 이상범 목사님을 비롯하여 여러 우리 교역자들께 감사하고, 또 괴로우나 즐거우나 함께 찬양했던 한우사 찬양단, 또 에베네스 찬양단도 감사하고, 제게 빛을 지어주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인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사랑의 빛을 지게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혹시 또 저로 인해서 힘들고 불편했던 분이 계셨다면 이 시간을 빌어서 저를 용서해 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한 번 더 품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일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빛의 갑옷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야 합니다. 제게 사랑의 빛을 지게 하셨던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의 이웃, 친구, 옆에 교우들에게 사랑의 빛을 지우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서로 사랑의 빛만을 지우시는 우리 사랑하는 시카고 한인 제일연합감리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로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전신갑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서로 사랑의 빛만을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명령하신 존귀한 사랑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